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의 어바웃 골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 시 때 몸을 회전하려고 하면 임팩트가 안 돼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해 보았는데요. 과연 임팩트 때 손을 써도 되는지 혹은 몸으로만 공을 쳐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백스윙을 올리고 손으로만 치시던 분들은 한 번쯤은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손을 쓰지 말고 몸을 돌려서 공을 쳐야 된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몸을 회전하는 것만도 아니고 손만을 쓰는 것도 아니고 이 두 개가 약간은 콤비네이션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몸을 한번 회전하고 손을 한번 쓰고 이렇게 따로따로가 아닌 뭔가 동시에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물론 리드하는 거는 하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백스윙 top에서 하체를 회전을 했어요. 쭉 오다가 결국에는 뭔가를 힘을 쓰기 위해 힘을 쓰잖아요. 이때 몸을 탁 멈추고 팔만 콕 쓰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하체를 쓰고 뭔가를 히팅하려고 할 때 이 회전하려고 했던 힘은 계속 유지하면서 탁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몸을 꾸준히 계속 회전을 하려고 해도 임팩트라는 벽이 생기면서 제3자가 봤을 때는 스윙이 잠시 멈추는 듯한 느낌이 느껴지기는 하거든요. 그냥 휙 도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바른 동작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체로 리드하지만 뭔가를 히팅하려고 할 때 몸도 그 회전 방향대로 끝까지 계속 연결해서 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몸이 힘없게 휙 돌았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죠. 그리고 두 번째, 하체를 리드하다가 공을 때리려고 할 때 몸은 잠깐 제가 의도적으로 멈춰보도록 할게요. 이런 볼은 조금 방향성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하지만 뭐 거리 같은 면에서는 조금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공이 휘기 때문에 거리 면에서는 뭐 좋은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 방향성을 컨트롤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스윙이라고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하체를 돌 때 하체를 쭉 리드를 하고 임팩을 가할 때 몸이 멈추지 않고 쭉 연결을 한다면 이런 느낌의 스윙은 아니에요.
제가 전에 한번 임팩트 때 살짝 몸이 멈춘다 라고 말씀드린 레슨 영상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또 어떻게 보면 반대되는 내용을 또 얘기하는 거 아닌가 라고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요. 힘을 가해지면서 우리가 상체 하체를 1대1로 이렇게 돌지 않는 한 하체만 리드하고 얘가 쭉 때리려고 할 때 같이 하체가 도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훅 지나가는 느낌은 안 들어요. 충분한 임팩트 벽은 느껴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임팩트 벽 없이 훅 지나가는 그냥 휙 도는 느낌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임팩트가 가해질 때 몸이 쭉 끌려가서 돌던 거를 꾸준히 하는 느낌, 이 두 가지를 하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저번 시간에 몸이 멈추는 구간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잘못된 몸이 휘청하고 그냥 끝까지 멈추는 구간 없이 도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러한 스윙이 임팩트 벽이 없다라고 보이는 스윙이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하체로 리드를 하고 임팩트가 가해질 때 하체가 탁 멈추는 게 아니라 하체도 가던 길대로 꾸준히 가야 된다 라는 거예요. 이것도 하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스윙 어떠셨어요? 뭔가 이렇게 몸이 힘없게 훅 지나가는 느낌보다는 아주 잠깐이지만 임팩트 벽이 살짝 보이셨죠? 그래도 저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이렇게 리드가 되면서 공을 때리려고 할 때 하체를 멈추려고 하기보다는 쭉 계속 회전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클럽이 뒤틀리는 게 없는 거거든요, 임팩트 때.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헷갈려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멈추라고 했는데 왜 오늘은 또 꾸준히 돌으라고 하지? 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레슨의 포인트는 몸만 갖고 100% 치느냐, 팔로 갖고 100% 치느냐가 아니라 몸과 팔 같이 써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스타트는 몸이 하고요. 그리고 뭔가 공을 때릴 때 손이 쓰이기는 하지만 손이 쓰이는과 동시에 손만 생각하고 몸이 싹 멈추면 공의 방향성에 영향을 끼치고, 그래서 하체가 쑥 돌고 임팩트가 가해질 때 계속 하체는 원래 우리가 돌고자 했던 방향으로 계속 쭉 이어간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콤비네이션이라는 단어 잊지 마시고요. 같은 시간대에 두 가지를 꼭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따로따로 생각하는 건 조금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